오늘은 성령 강림 주일입니다. 성령 강림절은 교회의 생일입니다. 사도행전 2장 1절부터 3절의 기록대로 오순절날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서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이렇게 성령이 예수의 제자들에게 임했고 그 성령은 예수께서 약속하신 보혜사이시며 성령의 임하심과 함께 신앙 공동체로서 교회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성령 강림절은 교회 역사의 시작이에요. 사도행전 1장 8절의 말씀 그대로 성령이 임하시니 제자들이 권능을 받아 예루살렘으로부터 땅끝까지 예수의 증인됨이 시작되었습니다. 교회의 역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파되는 증인을 세우고 파송하는 것으로 시작되었습니다. 그래서 복음이 전파되는 곳곳마다 신앙 공동체로서 교회가 설립되었어요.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교회도 해마다 차이가 좀 있지만 거의 성령 강림절 무렵에 창립 기념주일을 맞게 됩니다. 교회가 설립되는 곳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성도들의 마음이 굳건해지고 그 수가 날마다 늘어갔습니다. 그래서 성령 강림절은 교회의 생일, 선교의 시작점, 그리스도교 역사의 출발을 새기는 절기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는 우리에게 잘 알려진 구절이 있습니다. 바로 26절, 성령께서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사 우리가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할 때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기도하신다는 말씀입니다. 성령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신다고 하셨는데 여기에서 연약함은 우리의 어떤 부분이 연약하다는 것일까요? 우리의 연약함과 성령님의 탄식은 어떤 관계가 있는 걸까요? 또한 성령께서는 우리를 위해 무엇을 놓고 기도하시는 걸까요? 우리를 돕고자 하실 때 우리가 어떻게 되기를 원하셔서 우리를 도우시는 것일까요? 이것이 오늘 성령 강림주일을 맞이하는 우리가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하는 주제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성령님이 어떤 분이시며 하나님이 우리에게 성령을 주신 목적이 무엇인지, 우리가 성령님의 인도를 받는 것이 왜 중요한지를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우리는 먼저 오늘 본문 전체의 맥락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전체를 읽어보면 이 본문에서 탄식하는 주체는 성령님만이 아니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본문에는 세 부류의 탄식하는 주체가 나옵니다. 22절에는 피조물이 탄식하고 23절에서는 우리라고 표현되는 사람들이 탄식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26절은 성령께서 탄식하십니다. 그러므로 성령님의 탄식은 그 앞에 피조물과 우리로 표현되는 두 주체의 탄식과 연속선상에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앞에 두 주체, 피조물과 우리는 누구이며 그들은 무엇 때문에 탄식하고 있는 것일까요? 먼저 첫 번째 주체인 피조물이 무엇을 가리키는지를 알기 위해서는 조금 더 앞구절부터 살펴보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로마서 8장에서는 피조물이라는 말이 19절부터 언급되기 때문입니다. 여기 19절 말씀을 보면은 피조물은 무언가를 간절히 고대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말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존재일 것입니다. 그 앞에 17절로 한 절을 더 올라가 보면은 자녀라고도 표현합니다. 그리고 그 자녀를 상속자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아들들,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상속자는 18절 말씀에서 곧 우리라고 언급됩니다. 그러므로 탄식의 두 번째 주체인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들, 곧 그리스도인들을 가리키는 말이에요. 그러므로 피조물이라고 하는 표현은 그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기를 고대하고 있다고 하기 때문에 피조물은 하나님의 아들들을 제외한, 즉 인간을 제외한 다른 모든 피조물들을 가리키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의 놀라운 점은 그 피조물들이 무엇인가를 간절히 고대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스도인들이 영광 가운데 나타날 것을 기다리고 있다는 겁니다. 19절에서 나타난다라고 하는 말은 단순히 나타남이 아닙니다. 이 나타남은 헬라어로 아포칼립시스라고 하는 말로 나오는데 이것은 종말론적인 용어예요. 종말의 때에 묵시적으로 나타난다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바울 사도는 고린도전서 15장에서 주님이 오실 때 마지막 나팔 소리에 우리의 몸이 변화되어 신령한 몸을 덧입는다 그랬습니다. 또한 빌립보서 3장에서는 우리의 몸이 부활 때에 영광의 몸의 형체로 변화될 것이라고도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로마서 8장에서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난다는 표현, 아포칼립시스, 즉 종말에 나타난다는 것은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님의 재림과 더불어 신령한 몸으로 영광스러운 몸으로 변화될 것을 가리키는 표현이에요. 그렇다면 인간을 제외한 온 피조물들은 왜 하나님의 아들들이 종말에 나타날 것을 고대하고 있는 걸까요? 그 해답은 21절에 있습니다. 피조물들도 소망하고 바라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피조물들도 구속되고 해방되기를 바란다는 겁니다. 그런데 성경은 피조물의 해방이 그리스도인들의 최종 구원과 관계에 있음을 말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종말의 때에 영광스럽게 변화될 때에 온 피조물도 함께 해방되어서 자유를 누리게 된다는 거예요. 그런 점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종말의 때에 얻을 그리스도인의 완전한 구원됨은 인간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온 피조 세계가 함께 회복되는 우주적인 구원입니다. 즉 로마서가 말씀하는 구원은 인간을 넘어서 자연 만물도 함께 회복되는 것입니다. 이 얼마나 놀랍고 위대한 하나님의 구원 계획입니까? 우리는 고작 우리 몸의 구속, 천국만을 생각하고 있지만 로마서에서 하나님은 이 온 세계를 바로 잡으시고 창조 세계를 다시 회복시키고자 하는 원대한 계획을 갖고 계십니다. 22절 보세요. 우리는 모든 피조물이 이제까지 함께 신음하며 해산의 고통을 함께 겪고 있다는 것을 압니다. 그랬어요. 바울 시대에는 오늘날과 같은 환경 오염이나 멸종의 위험도 없었을 겁니다. 전쟁과 같은 인간의 죄로 인해 자연이 황폐해지는 것 정도가 있었을 거예요. 바울은 그런 가운데서도 피조물의 신음소리를 듣는 감수성이 있었습니다. 언젠가 텔레비전 한 프로그램에서 아주 충격적인 장면을 본 적이 있습니다. 산에 있는 어느 개 사육장을 관청에서 강제로 옮기는 바람에 개 주인은 항의의 뜻으로 개에게 사료를 주지 않았고 열악한 환경에서 개들이 병들어가고 개 시체가 즐비했습니다. 너무 배가 고프니까 서로 물어뜯고 심지어는 어미가 새끼를 잡아먹는 모습까지 사진으로 보여줬어요. 정말 생지옥이 따로 없었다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개 장수는 자기도 1억대의 손해를 본 피해자라고만 하고 대책도 없이 강제로 개를 이동시킨 관청도 나 몰라라 하고 발뺌만 했습니다. 그들에게는 돈이나 행정처리 외에 개들의 신음 따위는 들리지 않았습니다. 어디 개뿐이겠습니까? 닭도 소도 양어장의 물고기들도 인간의 식욕을 채우기 위해 그리고 돈을 벌게 해주기 위해 신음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제 이런 인간의 욕심과 죄악 때문에 일어나는 피조물의 탄식과 신음소리를 들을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그런데 23절은 그뿐 아니라 우리도 탄식하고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피조물들과 같이 우리도 고대하고 기다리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성경은 그것을 가리켜 몸의 속량이라고 말씀합니다. 그것은 곧 앞에서 이야기한 것과 같이 종말의 때에 변화될 몸, 영광스러운 부활에 참여하게 될 것을 가리키는 말씀이에요. 여기에서 우리는 누구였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들입니다. 로마서 8장은 하나님의 아들들을 다양하게 묘사하는데 상속자라고 표현하기도 하고 하나님의 자녀라고도 표현하기도 하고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게 된 자들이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모두 같은 말이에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은 참으로 중요합니다. 종말에 하나님의 자녀로 최종적으로 인정되어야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을 수 있으며 부활과 영생에 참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마지막 종말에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께 인정되는 것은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누가 보증해 줍니까? 그것이 바로 성령님입니다. 로마서 8장 15절 16절은 성령을 받은 자들만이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다고 말씀합니다. 그러기에 23절에서 우리, 즉 그리스도인들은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자들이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게 된 것은 성령께서 우리 안에 역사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문제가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육신이 연약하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지위를 마지막 종말 때까지 유지할 수 있을 것인지가 결국 관건입니다. 그렇게 바울은 24절에서 우리의 구원은 소망으로 얻은 구원이라고 말씀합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마지막 종말의 때까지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정체성을 유지하려면 우리가 성령님의 인도를 따라야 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데 문제는 우리의 육신이 연약하다는 거예요.
우리의 육신이 연약해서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기가 어렵다는 겁니다. 무엇보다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에 고난이 많기에 이 고난 속에서 성령님을 끝까지 붙을 수 있는가? 우리의 믿음을 계속 유지할 수 있는가? 이것이 관건이에요. 그리고 우리의 연약한 육신을 볼 때 우리에게는 소망이 없습니다. 첫 열매로서 성령을 받은 우리도 자녀로 삼아 주실 것을, 곧 우리의 몸을 속량해 주실 것을 고대하면서 속으로는 신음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피조물의 신음소리뿐만 아니라 우리 인간들의 신음소리를 듣고 있습니다. 자기 자신 속에서 스스로 어떻게 할 수 없는 죄를 느끼고 절망하기도 하면서 탄식을 합니다. 오늘날 범죄를 저지른 사람들이 태연하게 사람들 앞에서 그 범죄 현장을 재현하고 별 죄의식도 없는 듯이 담담하게 말하는 것을 보면은 소름이 끼칩니다. 죄에 대한 감수성을 다 잃어버렸어요. 다음 글은 한 자매가 교회 근처에서 아내를 구타하는 남편의 폭력을 보고 쓴 글입니다. 지친 몸으로 무심히 길을 오르던 중 저기요, 살려주세요, 가느다란 여자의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작은 소리 탓에 잘못 듣지는 않았는지 주위를 살펴보니 옆에 식당에서 나는 소리 같았습니다. 열려진 문틈으로 들여다보니 식당 안에는 남녀가 뒤엉켜 있었습니다. 여자는 남자에게 머리채를 잡힌 채 바닥에 쓰러져 있었으며 남자는 충혈된 눈이 악의로 번뜩거리며 여자의 머리채를 한껏 움켜쥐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들어선 교회, 갑자기 다른 세상에 온 것 같았습니다. 노란 불빛 속에 반짝이는 아늑함이 비현실적으로 느껴질 정도로 신고하러 파출소로 뛰기도 하고 겨우 일을 수습하고 교회로 들어온 그 자매는 놀란 가슴이 진정되지 않은 표정이었어요. 그 자매는 그 식당 여주인의 비명과 아픔에 함께 아파하는 마음이 있었기에 우리가 이런 가정을 위해서 무엇을 할 수 있을까 고민하게 되고 교회가 할 일도 생각하게 된 것입니다. 이 세상은 이런 감수성이 너무나 무딥니다. 세상이 많이 변했다고 하는데도 아직도 남자가 여자를 구타하고 어른이 아동을 학대하는 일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지금도 우리 교회만 벗어나면 이 세상은 그렇게 폭력이 난무하고 신음소리가 많은 것이 사실입니다.
바울은 로마서 7장에서 율법으로부터 해방을 말할 때 아내가 남편을 사별한 후에 남편으로부터 해방되는 경우와 같다고 했습니다. 전에는 그저 법적으로 자유롭게 되어서 재혼할 수 있게 된다는 의미로만 생각했지만 최근에는 율법처럼 사람을 꼼짝 못하게 구속하는 예로 남편과의 관계를 예로 든 것이 아주 의미심장하게 느껴졌습니다. 오늘날에도 남편 때문에 고생을 많이 한 여자들은 남편이 세상을 떠나면 혼자 산다고 합니다. 그만큼 남편들이 아내에게 의존하고 또 아내를 부려먹기 때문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정말 율법으로부터 해방이나 남편으로부터의 해방이 동의어가 될 정도로 그렇게 심각했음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바울은 이런 글을 2000년 전에 여성들의 신음소리를 들려주는 것 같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크리스천으로 산다는 의미가 뭘까요? 아까 그 자매가 교회 안을 포근하게 느낀 것처럼 우리가 먼저 사랑하고 서로 감싸주는 포근한 가족을 이루고 그런 공동체를 이루어 자녀들을 교육하는 데서 모범을 보여야 하겠습니다. 약한 사람들, 여자와 아이들의 신음소리를 들을 줄 아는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다. 동시에 그 행복이 이 안에서만 갇혀 있어서는 안 됩니다. 저렇게 폭력에 시달리는 신음하는 사람들에게로 우리가 다가가서 그들의 신음소리를 듣고 함께 아파하면서 그들의 문제를 같이 해결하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들을 위해서도 십자가를 지셨음을 선포해야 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성령께서 등장하십니다. 26절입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바울의 영적 감수성은 여기서 극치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는 자연과 인간의 신음을 들을 뿐 아니라 성령의 탄식을 듣고 있습니다. 우리는 성령은 우리의 의식으로부터 멀리 떨어진 곳에 계신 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성령의 음성은 어떤 신비한 경험 속에서 외부로부터 들려오는 것으로만 생각하곤 합니다. 하지만 바울은 우리의 몸을 성령이 거하시는 전으로 보았습니다. 내 속에 역사하시는 성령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어떤 거룩하고 신비한 일을 할 때 성령의 임재를 느끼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가 너무나 약할 때, 어떻게 기도해야 할지도 모를 때 우리의 영혼 가장 깊은 곳에서 역사하고 계시는 성령을 느끼고 있는 겁니다.
바울은 죄의 문제로 많은 고민을 한 사람이었어요. 율법은 그에게 죄를 자각하게 해주었습니다. 그는 그것이 죄인 줄 알면서도 그것을 하지 않을 수 없었기 때문에 자신에 대해서 절망하면서 오호라 나는 곤고한 자로다 라고 탄식했습니다. 그 순간 그는 두 손을 드는 겁니다. 탄식 말고는 할 수 있는 일이 없고 할 말도 없고 어떻게 기도해야 할지도 모르는 겁니다. 그 순간 그는 새로운 깨달음을 얻게 되었습니다. 자기가 죄인임을 깨닫고 절망의 나락 속으로 떨어지는 순간에 그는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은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탄식하며 한숨 짓는 이가 우리 자신인 줄 알았지만 사실은 성령께서 그렇게 하신다는 겁니다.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할지 몰라서 말도 못하고 울기만 하고 있을 때 성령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간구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이것은 성령에 대한 새로운 이해임과 동시에 인간에 대한 새로운 이해입니다. 음식점 여주인이 맞는 것을 보고 그 자매가 속으로 탄식한 것은 사실은 자매 속에 있는 성령께서 탄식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마음이 아프고 딱딱하게 느끼고 나도 모르게 탄식이 나오는 것을 소홀히 해서는 안 됩니다. 내 속에 세미한 소리에 귀 기울일 줄 알아야 됩니다. 때로는 나 자신의 일로 내가 힘들 때도 있습니다. 세상에 온통 술수와 모략만 있는 것 같고 사는 게 힘들어지고 한숨이 나올 때가 있습니다. 그때도 내 속에 있는 성령께서 나를 위하여 탄식하면서 위로하고 계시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의식적으로 심장을 움직이고 쉼을 쉰다면 우리는 피곤해서 살 수 없을 거예요. 손발을 움직이고 음식을 먹는 것은 우리의 의식으로 하는 것이지만 그것보다 훨씬 더 많은 부분이 우리의 의식과는 상관이 없이 몸 자체가 정한 규칙에 따라서 움직여줍니다. 그것이 고장 날 때 사람은 병에 걸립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는 우리의 생을 우리 자신이 주관하는 줄 알지만 많은 부분 우리가 알지도 못하는 사이에 자동적으로 움직이는 부분이 있습니다. 내가 생각하지도 못한 일이 내게 일어나고 내가 상상도 못한 용기와 능력이 나에게서 나오는 것을 볼 때 우리는 이런 것을 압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설교를 준비할 때마다 그런 걸 느낍니다. 늘 무엇을 설교할 것인지 때로는 걱정도 하고 그러지만 늘 내가 알지 못하는 어떤 근원으로부터 주제와 영감을 받는 것을 고백합니다. 우리가 알지 못하는 동안 우리에게 영감을 주고 우리 몸을 건강하게 유지시켜주고 우리의 영을 맑고 행복하게 해주고 우리의 삶을 운영, 경영해 주는 분이 있으니 그가 곧 성령님이십니다.
우리는 바로 이 성령 안에 살면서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고 고백하고 우리 주의 기도를 드리고 사도신경을 고백하는 겁니다. 성령이 우리 속에 역사하시지 않으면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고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고백하는 일은 불가능합니다. 성령이 우리 속에 역사하심으로 예배드리고 싶고 주님께 고백하고 싶고 공동체를 위해 헌신하고 싶은 열정이 생기는 겁니다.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은 교우들이지만 서로에 대해서 가족 이상으로 사랑하는 마음이 생기고 진심으로 형제 자매라고 부르게 되는 거예요. 우리 모두 사도 바울과 같은 영적 감수성을 지녀야겠습니다. 피조물들의 신음소리를 들을 수 있고 고난 가운데 있는 사람들의 신음소리를 들을 수 있어야겠습니다. 나의 한숨과 탄식 속에서 성령님의 말로 다 할 수 없는 탄식을 들을 수 있어야겠습니다. 내가 기도할 수 없을 때 나를 대신하여 간구하시는 성령님이 계심을 믿고 모든 것을 주께 맡기는 가운데 믿음의 삶을 살기를 축원합니다. 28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여기에서 선은 곧 구원의 완성을 가리키는 겁니다. 우리의 육신은 연약하여 이 땅을 살면서 당하는 고난 속에서 주춤거리기도 하고 쓰러지기도 하지만 하나님은 그런 우리의 삶의 모습이 다양할지라도 그것을 통하여 선, 구원을 이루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도록 하시기 위하여, 구원을 이루도록 도우시기 위하여 우리에게 성령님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성령님은 바로 오늘 이 순간에도 그리고 마지막까지 우리를 도우사 우리를 영원한 구원의 완성인 하나님 나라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염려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여러분 가운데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coughs> 거룩하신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주셔서 주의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예수님을 구세주로 영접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구원이 온전하게 이루어지는 때까지 피조물의 탄식과 주님의 자녀들의 신음소리를 듣게 하시고 무엇보다도 우리의 연약함으로 괴로워할 때 우리를 돕기 위해 탄식하시며 기도하시는 성령님의 은총을 느끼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